음,
이, 이 아대가 이놈, 이놈 뭐, 뭐,
예, 예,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게.
떨어진 거예요.
오, 깔끔하게 나오네.
네. 그 옆에, 옆에도, 옆에도 마찬가지로 이래 아대를 하게 되면은 지금, 음, 내가, 내가 맞출 때는 이래 맞추면 되죠. 여기다가. 지금 앞으로 당, 당겨 와가지고. 음. 한번 해보세요. 한번 맞춰보세요, 지금. 그렇죠?
이, 이거는 왜,
여기, 나, 그, 나중에 필요 없는 거예요. 음. 철판만 작업하면은, 음. 이거는 발 뛰면 올라가는 거예요. 안전장치 그.
음, 그 밟으면 됐어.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네. 그렇게 하면 이제 빼가야 돼요. 안 하고.
똑같죠? 예. 아대를 저기 작업하면 얘가 굳이 얘는 관계없이 얘만 마크해도 작업하기 편안하죠. 자, 여기 제 금형 가는 거. 십장, 그, 네. 발 뛰고. 그죠? 이해되시죠?
아, 그 뚜껑 티에 그 장소는
그러면 clearance를 높여야 돼. 하부 다이를 크게 넓혀줘야 돼.
그것도 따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그, 그런 걸 따로 맞춰야 돼. 근데 그럴 리는 없, 없어요. 하부에 뭐, 얘, 얘를, 얘, 얘를 이십 티를, 아, 뭐야, 이십 티짜리를 십 파이 구멍 뚫는 건 별일은 없어요.
그건 안 되네, 그지?
안 되는 거 아니라 하부 다이를 바꿔주면 돼요. 십 티 파이를 십 파이를 하고 하부 다이를 내려가지고 한 십, 십사 밀리미터 정도 공차 주는 정도 되면 공차를 넓혀줘야 돼.
아, 이 홀이 커, 커져야 된다 이 말입니까? 이 두께가.
그러지 맞아요. 두께만큼.
이, 이, 이게, 이게 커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이제. 그렇지. 얘 지금 예를 들면은 얘가 이십 파인데 영 점 칠 밀리미터 공차를 줬거든요. 그러면 이십 티는 괜찮아. 이십 티까지는 작업하는데 아무 관계 없어요. 근데 삼십 티를 뚫을, 이거 갖다 뚫으려면 얘가 열받는다. 뚫지, 안, 안, 안 뚫리는 건 아니에요. 나중에 열, 열받아가 깨질 수 있는 확률이 많다는 거야.
그 이 공차가 좀 넓어야 이게 뚫린다.
그렇지. 공차를 넓혀줘야 돼.
그럼 똑같은 파이로 뚫려요.
그렇죠. 똑바로 보여줘야 돼.
어,
약간 대포가 이래지죠. 조금. 공차를 줬으니까.
아, 그럼 이거만, 커- 이거만 바꾸면 된다는 얘기네.
그렇지. 이것만 바꾸면 되네.
그걸 얼마짜리로 바꿔야 되는지, 그게 알 수가 있나?
보통 두께의 자기 십 퍼센트. 만약 이십 티는 이, 이 퍼센트, 그러니까 만약 십 파이 금형이면, 십 파이 금형이면 본래 영 점 칠을 줬는데, 어, 이 밀리미터 공차를 줬으니까 한 십, 십사 정도 줘야지.
그렇네.
네. 십 파이에 십 파이 한 십이 파이, 십이 밀리미터 정도 줘도 돼요.
별도의 카탈로그 이런 건 없고.
그런 건 없어요. 하는 용도, 우리가 이제 하다 보니까 이래 생긴 거예요.
많이 깨먹겠네.
아, 말 때문에 우리도 <laughs> 작업이 되냐. 그건 아니고, 이게 공차 따라 가지고.
아니, 이제.
하여튼 간에 파이프가 얇은 티를 떨어져.